너희들이 그렇게 많이 투표를 했다며 신사와 아가씨 보고 싶다고 한번 보자. 그렇게 욕먹을 짓거리 많이 안 해. 근데 오늘 저녁에 내가 욕 좀 할 사람 나와.
이 여자랑 무슨 관계야, 저 남자애랑?
관계가 아니고 애들 가르치는 교사라니까. 교사라니까. 집에 와서
근데, 근데 저 여자가 저 남자 좋아해?
음, 회장을 좋아해요. 근데 회장이 지방 자기가 회장인지 모르고 사고 나갖고 경력을 잃었어. 이것이 나와갖고 이걸 좋아해.
응.
좋아갖고 이제 저거 얘기 제가 끼려고.
심장이 얼마나 뛰는지 몸 밖으로 튀어나오는 줄 알았어요.
신경은 왼쪽인데 왜 오른쪽 갖고 그래?
농담이라고요?
설마 내 말을 진짜로 믿은 거예요?
그리고 아무 철이 없어져 버렸어.
누나, 초딩도 아닌데.
회장이 돼갖고.
원래 전에는 안 그랬어?
안 했지. 점잖했지. 근데 또라이가 되어버렸어 이렇게.
아, 이 여자한테 고백하러 가다가 사고 났다고? 아.
중간 하자가 뿌리잖아. 그 산에다가. 그래 뿌리면서 자기 마늘 이름 부르면서 내가 말도 안 되지만은 내가 이 어린 사람을 사랑해도 되냐고. 여보 미안해 미안해. 하는데 바람이 싹 불면서 넘어져 버린 거야.
역시 조 실장 누나 최고!
자기가 스무 살인 줄 알고 있어 시방.
누가?
회장이 또라이 되어버렸어.
회장?
너희들을 보살피고 싶다고 하는데 너희들 의견은 어때?
시방 스물두 살 역할이야 시방. 내가 봤을 때는 그 기능보다 더 떨어졌어. 저 회장이라는 사람이.
너희들 의견이 제일 중요하니까 너희들 의견.
어? 아니 뭔 저 별을 받았는가 등산 가갖고 그렇게 어?
이 아빠가 민주적이라서 좋지.
본 와이프한테 자기 마누라한테 무슨 잘못했는가 거그 어? 자기 나 결혼하는데 결혼 좋아하는 사람 생겼다고 고백하러 갔더니 그렇게 날벼락 맞고 왔어.
알았어.
아무래도 나는 본 마누라한테 잘못한 것 같아. 그런 게 저렇게 사람이 저렇게 또라이가 돼갖고 왔지. 저 온전한 사람이 돼갖고 온 거 아니잖아. 이제 따지로네.
괜찮아.
조 실장 아줌마가 우리 선생님 아침에 출근하고 저녁에 퇴...
이런 얘기까지 애들한테 다 일러 바친 거야? 어이없어.
얘들만 또 못해.
아무리 우리 아빠가 스무 살이 됐다고
<laughs> 그 남자?
음.
다시는 우리 선생님 일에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말아주세요.
어머.
아, 마시는 잘한다. 이것이 원래 좋아, 좋아했어. 원래 첫사랑이야. 박 실장을 이거 두 사람 중에서 낳았어. 이 두 사람 중에서.
응.
신사가 빨리 정신 차려야 되는데 정신 안 차리면 큰일 났어. 그 넘어지고 하면 그 넘어지면 또 정신이 돌아오더만. 한번 트럭 같은 데서 한번 그냥 팍 부딪혀갖고 그걸 안 죽고 그럼 해갖고 정신이 돌아올 것 같은데.
같이 드세요.
도대체 뭔 내용이야?
아, 네가 처음부터 봐야지. 무슨 내용 찾고 있어. 보지도 않면서 뭐 내용 찾냐? 이제 처음으로 오면서.
얘는 뭐 하는 사람이야?
다 꼬치 팔고 있잖아. 오늘 많이 팔았구만. 저희들이 장사하면서 옷을 홀라가다 벗고 있은 게 누가 좋게 보겠어? 아, 저러고 입고 장사하면 얼마나 좋아. 이건 옷 헐딱 보고 자고. 아, 저렇게 안 되면 벽정이한테 전화해갖고 한번 시청해보지. 골목식당에 옷이 좀 벗고 있는지 나도 좀 부담스러워. 보기도 부담스러워야?
어머 어머.
응. 얘 지가 아들이잖아, 지가.
얘만?
응.
이 공부도 못하는 게 진짜 뭐 뭐라고요?
거기서 왜 공부가 나와?
누구냐고 이 사람들은.
아, 그냥 봐. 사귀면 안 돼. 아, 못 사귀어, 사귀기가.
왜?
어, 얽히고 설켰어.
왜 딸인 줄 안 밝히고 있어? 빨리 밝혀갖고 딸을 잘 보지.
이름이 단단이야?
응, 단단히. 단단한가 보지, 단단히라게. 이, 이, 이렇게 이, 이 두 사이에 이거를 놨다고. 근데 이건 낳고 띄워놓고 여자가 외국으로 도망가 버렸는가 봐. 이 엄마가. 이 여자가 이 목에 흉, 저, 점이 있어. 시커먼 점이 있어.
응.
근데 어떻게 다 그 점을 봤어.
가리고 있네?
그 저거 사귄 사람하고 점이 똑같이 있다고 깜짝 놀리더라고.
놀랐어?
그런데도 생각 않더라고. 설마 이거 미국에서 이거 안 갔냐고. 누가 봐도 미국에서 온 사람 같은데 머리 노랑물 들어갖고. 저것들은 사, 벌써 이제 다 풀어져갖고 이제 노, 논다.
조 실장님, 정말 너무하세요.
왜 눈치도 없이 진짜 그냥? 아까 애들 올 때 봐야지. 어디가 있다 와?
아무래도 회장님이 아셔야 할 것 같네요.
그래요.
뭐, 얼른 말해.
내 아이들 일이라는데 내가 알아야죠.
그러지?
얘기해봐요. 중학교 때 우리 반 친구 병철이도 그래서 가출했다가 중학교도 졸업 못했어요.
이은병이네. 빨리 정신이 돌아와.
조 실장 누나는 아이들 펀치로 때린.
이은병 말고. 이은병은 야, 정신 차려!
이모, 여기 소주 한 병.
어, 또 술 먹으러 왔구만.
오늘 왔네요. 속초 밤바다.
저거 한 방 먹고 가네. 닭꼬치나 팔지 그거 못 들어가고 한 방 맞고 와? 자존심 얼마나 상해? 이제 밤낮도 모르고 옷 벗고 다니되면 이제 옷 주워 입구만.
그래, 내가 여기.
박 선생 누나!
그러면 누나를 얼마나 호그 잡히는 거 연병 누나 누나 연병 있네.
아니 자기 주민등록증 볼 거 아니야. 자기가 스물두 살이 아닌 걸 알 거 아니야.
아니 몰라. 자기가 스물두 살이라고 하잖아. 연병 정신 나갔어 저놈 저. 열 몇 살을 더 덜 먹었어. 근데 누나 누나 연병 나자빠졌어 시방.
보니까
어?
아니 아 이제 하나 또 올랐다. 정신 차려 얼른.
방금 내가 어떤 누구랑 여기서 지금처럼 맥주로 짠하던 게 생각나는 것 같았어요.
연병 있네. 한 번 더 해. 한 번, 한 번 더 짜네.
미안해요.
이 연병하네.
갑자기 기억이 돌아오신 거예요?
회장이라고 또 멋지게 입고 나왔어.
회장님, 오셨어요. 홍정마 아저씨, 왜 이리 할아버지가 된 거예요?
이은병을. <laughs>
나 결혼해. 뭐? 조 실장 누나랑 원래 올해 안에 결혼하기로 했었대.
어, 돌아와. 정신 좀 차려, 이은병 말고. 이은병 저들은 닭꼬치 팔면 옷 벗고 이은병 있어.
박 선생 누나! 박 선생 누나!
아! 닭꼬치는 머리를 찌르든가 뭔 수를 해야 쓰겠어. 그 딸 같은 애한테 이은병 누나 누나고 이은병 있어.